제가 어릴 때 이제 합기도를 했었어요. 뭐 덤블링 같은 걸 하는데 앞으로는 잘 넘는데 이제 뒤로 연습을 하잖아요. 뒤로 넘는 백덤블링 연습을 하는데 누가 잡아주겠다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믿고 있었는데 안 잡아준 거죠. 그러니까 처음 뒤로 돌아가는데 안 잡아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. 그냥 바로 딱 이렇게 땅에 고꾸라졌죠. 근데 이제 목부터 떨어진 거죠. 목부터 떨어졌는데 그때는 뭐 어릴 때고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어리벙벙하고 그냥 뭐 아픈지는 잘 몰랐어요. 근데 그날 이후부터 계속 이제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 이전엔 아픈 적도 없었는데 계속 아파서 고생을 했죠. 그래갖고 아 이제 목디스크 판정을 받고 나서 뭐 다양한 치료를 받았죠. 침술원도 다니고 정형외과 이런 데는 당연히 갔고요. 그런 한의원도 갔고 침도 맞고 뭐 근데 안 낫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그걸 가진 채로 대학생이 됐습니다. 근데 이제 대학생이 된 저는 그냥 그때도 계속 아팠어요. 여기 어깨가 지금도 사실은 좀 많이 굳어 있는 편이에요. 제가 환자들하고 이렇게, 이렇게 치료해 가면서 만져봤을 때 어, 이 정도면 거의 상위권 <laughs> 어, 어깨 너무 많이 굳었는데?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금 많이 굳어 있는데, 예, 이제 대학생이 되고 나서 한의원 실습을 다니게 된 거죠. 한의원 실습을 다니게 되면서 어, 체질 치료를 했어요. 그, 그분이 이제 제 스승님이죠. 예, 체질 치료를 했는데 저보고 태음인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태음인이 뭔지 잘 그때는 잘 몰랐어요. 아, 태음인이구나 그렇게 했는데 이제 치료를 받는데 침을 목 어깨에 놓지를 않는 거예요. 당연히 저는 목 어깨에 놓을 줄 알았는데 침을 그냥 이렇게 손발에 놓더라고요. 근데 맞고 나니까 어깨가 이게 근육이 막 풀린 건 아닌데 어, 목이 한결 편해지고 통증이 많이 사라졌어요. 신기하게 이렇게 치료하는 방법도 있구나. 그때는 그 정도로만 넘어갔거든요. 근데 이제 실습을 다니니까 거기서 이제 교통사고 난 환자, 그다음에 허리 아픈 환자, 발목 아픈 환자, 뭐 테니스 엘보, 근골격계 질환부터 다양한 뭐 당뇨나 이런 대사성 질환, 여성 자궁 쪽 질환 이런 환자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오는데 그런 환자들도 다 그렇게 치료를 하더라고요. 발목이 아프다고 발목에 침을 놓는 게 아니고 다 저처럼 손발에 침을 놓는데 그 환자들한테 제가 실습하면서 몰래 이렇게 물어봤죠. 좀 많이 <laughs> 좋아지셨냐고. 저는 왜냐면 저는 한 번 맞은 거잖아요. 그분들은 계속 한 며칠씩 나오고 뭐 일주일, 이주일 이렇게 나오니까. 근데 의외로 막 어, 완치가 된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 어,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새로운 세계를 접했다, 그때 그렇게 느껴서 그때부터 열심히 이제 실습을 다니고 제 목 디스크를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을 그때 처음 발견하고 저한테 치료를 접목했고, 어, 지금은 뭐 거의 완치라고 부를 수 있게끔 다 나은 정도로 좋아졌죠. 저 체질 감별은 저희 스승님이 해주신 거죠, 처음에는. 네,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다 실습 다니면서 지금 제가 하는 거를 그대로 다 배웠죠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다 그냥 스승님한테 들은 거를 제가 체화해서 실제로 실습 다 해보고 환자들한테 써보고 이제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.